배추 파종을 하고 있습니다. 고추를 뽑고 그 자리에 배추 파종. 와, 배추 많이 컸다. 지금 심은 지 한, 어, 이 주 좀 된 것 같은데, 와, 엄청 컸습니다. 엄청 컸어. 잘 커라. 와, 이제 배추가 거의 다 연글었습니다. 이제 바로 그냥 김장 해도 될 것 같아요. 어. 짜자자. 어. 엄청 잘 컸습니다. 엄청 잘 컸어. 어. 야. 야. 완전 실하게 잘 컸습니다, 벌써. 어. 올해 첫 번째 배추 수확. 가자. 자. 자자자자, 갑시다. 자, 오늘은 나무에 걸린 이런 것을 좀 청소를 하자. 현우야, 이거 봐봐. 우와, 오, 대박. 야, 멋지다. 오, 오, 야, 국물이 막 나와. 오, 이쁘다. 야, 응?
수박만 안 돼, 무슨?
어, 진짜 수박. 호박 수박 아니야? 호박 수박? 와, 너무 멋있다. 그지?
응.
와, 멋있다. 자, 일단 여기다 하나 보관하고. 뭐 호박 많을 거야.
응.
청소 좀 하자. 이게 나무가 얼마나 힘들겠어. 와, 엄청 많다.
더 많아 이것보다.
어? 또 있어? 와, 가자. 전우야, 우리 이거 팔아갖고 장날 가서 만 원씩 팔아서 짜장면 사 먹고 오자. 알았지?
어.
아, 신나지?
응.
아, 진짜 우리 이거 팔아야 돼. 이거 장날 팔아야 돼. 이거 너무 많아. 이거 다 어떻게 해, 이거.
이거 뭐야, 이건 왜 옆으로 컸어, 이거?
오, 진짜 호박부자 됐다. 호박부자. 자, 한 번 더 갔다 오자.
아, 오늘은 김장하는 날입니다. 자, 배추속을 한번 얼마나 잘 컸는지 보자. 야, 자, 아, 짜잔, 와, 배추 농사 성공. 와, 배추 잘 됐다. 배추 잘 됐다. 아니, 나무 꼭대기 위에서 뭐 해놓은 거? 어? 둘이 대결하는 거야? 원수는 나무에서 만났다? 어, 양펀치 치즈냥이가 이겼어? 아이, 또 딱 끝나니까 딱 왔네. 잘 안 보인다, 얼굴이. 아이고, 아유, 오늘 김장한다고 도와주러 왔어요. 우리 저, 저 호랭이가, 우리 흰둥이도. 아유, 그래, 같이 오늘 김장하자. 아, 자, 아이고, 어려. 아우, 순식간에 뽑지?
와, 벌써 이, 어, 사십 초, 사십 초 만에 이렇게 모았어.
어? 한 줄 다 뽑을게, 사실.
어.
쭉, 쭉, 쭉 가야지. 자, 못 뽑는 기계야. 기계보다 더 빠르지.
응.
자,
와우. 와우. 어, 너무 빨라.
완전히 못 뽑는 달인이지.
어. 기계가 더 빨라, 아빠.
기계 이상은 저리 가야지. 아우. 아! 아!
오, 이 분 만에, 이 분 만에 다 뽑았어, 아빠.
아! 아!
어.
오. 와, 홍무 예쁘다. 그래, 두 손을 하나씩 딱 잡고. 오, 잘한다. <laughs> 역시 농부의 후손이야. 막둥이야. 아우, 좋다, 그치?
응.
아우, 맛있겠다. 아이고, 잘했다. 자, 썩은 무를 감별을 하겠어. 봐, 봐봐. 자, 손 조심하고. 하나, 둘, 셋. 응? 안 썩었네?
응?
어?
안 차가운데?
아이고, 망했네? 이거 썩은 줄 알았는데 안 썩은 거였어. 야, 근데 속은 예쁘다. 예?
응.
이게 홍무 속이야. 아, 이거 좀 무채 같은 거면 맛있겠다.
어, 그래?
아, 됐어. 아, 미안하다. 야, 무 뽑기 완료. 자, 배추를 딱 소금. 자, 됐어. 야, 소금아 잘 절여줘라. 아니, 배추야 잘 절여줘라. 자, 자. 아, 이게 좀 뾰족하게 해고서 해야 되겠구나. 진짜 많다. 음.
야, 자, 무채도 끝. 에, 아따, 많다. 어, 무산이다, 무산. 어? 뭐냐, 무산.
응.
무채산. 어때?
음, 무가, 무가 왜 이렇게 많아?
무채산 안, 멋있잖아, 무채산?
어, 멋있네.
어, 무채산 멋있다. 야, 무채산 완성! 야, 자, 무채 속을 만들겠습니다. 자, 자,
아, 양념 맵다.
와, 이제 좀 무채를 이렇게 많이 넣었으니까 중화가 될 거야.
응.
아유, 힘들어. 벌써 힘들어?
어, 이게 좀 힘이 생각보다 많이 필요해서.
어. 야, 내려와, 이놈들아.
아.
김장하게. 어? 호랭아, 두더지. <laughs> 다 내려와, 이영아. 니네 김장 도와줄 거야? 아이고, 그래. 니네 좀 도와줘봐. 아이고, 호랭이가 도와줄 거예요? 아, 아유, 안 도와줄 거잖아. 빨리 내려와. 다 청양고추, 청양고추. 자, 고추 꼭지를 따겠습니다. 아이고, 자, 완성. 자, 자, 저리 끝. 그렇지. 더 모아, 더. 조금씩 모아. 올해 농사지은 고추 가루 수확량입니다. 딱 네 봉지. 아, 이 네 봉지 얻으려고 그렇게 고생을 했나?
아, 만족합니다, 만족. 아따, 맛있겠다. 아유, 우리 건우 잘했네, 그냥.
양념이 잘 됐어, 아빠.
우리 막둥이, 어?
응.
<laughs> 어?
노하우가 있어. 나 많이 해가지고. 왜냐면.
아우, 잘한다.
어.
딱, 어, 이쁘게 딱 끝에까지 모아야지, 이렇게 싹 밑에를. 아우, 잘하네.
다 완성.
어, 아우, 자.
오, 여기다.
이제 하나 성공이야? 어?
응. 아니, 지금, 지금 시작했는데 뭐.
언제 다 했고? 이거는 갓김치야.
갓김치?
어. 어. 돌산 갓김치. 아. 아이고. 아이고. 아니야, 우리가 김장 한 거.
응.
자, 올해 김장 끝. 완성. 일로 와. 우리 막둥이 간 좀 봐봐.
어? 아니, 나 괜찮아.
간 보는 걸로 마지막. 먹어봐. 자.
어.
앞. 자. 어, 저. <laughs>
음.
네가 한 거야, 네가 한 거. 아.
맛있다. 뭐가.
맛있어?
음.
자, 고기를 먼저. 오늘의 요리는 보쌈이야, 보쌈. 자, 고기를 먼저 넣겠습니다.
어이.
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충분히 먹겠다, 우리.
음. 고.
자, 그 다음에, 자, 파 넣어주고, 그 다음에, 음, 이 생강. 생강이 중요해, 생강. 아, 듬뿍.
칼이 특이하네.
그 다음에, 된장. 이 집된장이야, 집된장. 자, 볼까.
어.
자, 이 상태로 몇 분 끓이면 된다?
어, 한 시간?
삼, 삼십 분만 끓여주면 된다.
아, 한 시간. 음.
그리고 마지막 참이슬로 마무리. 자, 이제 삼십 분만 길러주면, 기다려주면 맛있는 보쌈이 된다. 짜잔. 어우, 잘 끓고 있다.
여기 나무.
와. 하나, 둘, 셋. 좋아. 잘 익고 있어. 뚝배기 된장찌개 마지막 포인트. 어, 보조가 왜 이렇게 다 동시에 진짜. 아, 뒤집고 아까부터네. 맞아. 좀 얇게 쓸어. 어. 자, 저 이게 될 것 같아. 자, 하나,
서서 해.
납작이 될 것 같아. 자, 하나. 아닌데? 이게 자, 흐짜! 어우!
어우.
아, 좀 진작에 좀 살짝 탔다.
아, 이제 야, 이런 건 괜찮아.
자.
응. 한 개는 잘 익은 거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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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오늘 왜 축구를 했냐. 오늘 한잔 먹어야 되는데.
응? 지금 금요일이지?
아유, 그래. 그냥 십 분만 먹고. 내일, 내일이 진짜 전투인데. 아니, 상수 이놈은 전화를 안 받아. 자나?
응?
자나 봐.
이 몸이 안 좋나 이러지? 어,
야, 좋아. 잘 익었냐, 속까지?
어, 잘 써. 아, 푹 익었어. 엄청 끓였는데?
한, 뭐, 한 시간 정도 삶았으면 슬슬 약하게.
많이 삶아.
어. 좋아. 저거 덮어놓고 뚜껑 저거. 자, 먹자. 삼촌 저거 밥도 주고.
너, 너.
어우, 매콤하네.
오, 맞다.
다음하고 청하고 저번 농사진 걸로 한 거.
오. 음.
내가 저 고춧가루 준 거 있잖아. 그거, 그걸로 한 거.
음.
야, 앞으로 남는 거 없어?
됐어요.
와. 소주 안 땡기냐?
그러다 보면 혈관이 잡히게 돼. 혈관이 딱 잡히면 주사기의 피스톤을 피스톤을 그럼 주사기에 피가 가득 차지. 그리고 고문당하는 사람 얼굴을
아.
그리고는 피스톤을 눌러.